유범정성은 다름이 아니라 산수왕 고소로 대접일대 곧장 지내자고 대접버리라. 수왕제석에 문을 열어갈 때 팔도나 병산에 수왕제석 본향에도 수왕제석 상산에도 수왕제석 도당에도 수왕제석 용신에도 수왕제석 선앙에도 수왕제석 전야다 산수왕 고송으로다가 잘 받고 어냐 김치가 중에 평안하고 무탈하게만 도와주노라. 아. 예. 저승문을 열어주시고 저승달에 가르시고 이성문으로다가 이승달에 갈라서 예수에도 항상하게 나는 백세에도 항생하여서 모시고 오겠습니다. 에헤 큰며느리 큰아들이면 큰딸이고 작은 딸이야. 어냐 반갑고 구였고 사무찬정성에 효자가 나는 가문이고 효녀가 나는 가문이다. 그래도 어머니가 한평생 고생하시면서 남매 삼남매 자손 기르다 보니 아들 딸의 며느리의 일심정성 하더니 반갑고 고였고 어떡하던지 저승문이 닫히기 전에 엄마 다 다시 다시 모시고 이승달에 갈라 모시고 들어갔으니 그런 줄 알아라. 어머니가 다시 한생을 하셔서 돌아오시면 효자 더 효자 노릇하고 효녀 노릇하고 효부 노릇하는 거 더 열심히 해라. 너냐 우리 산수왕굿에 저승다리를 갈라가고 이승다리를 가를 적에 염불로다가 받아가야 되지 않겠냐. 아아아아 예. 저승길이 멀다고 해도 대문 앞에 저승일세. 산천이 멀다고 해도 암난 산천이 복망일세. 긴 염불도 좋거니와 잦은 염불로 넘어간다. 아여미다오야 우리로다. 화탄 지옥을 면하시고 술이나 지옥도 면하소서. 우리로다. 목란 지옥을 면하시고 갈산 지옥도 면하소서.
우리로다. 다시 성부 면하시고 열두나 지옥산 면하소서. 간다 간다 나는 간다. 아들 딸들아 잘들 살아라. 아오야 우리로다. 걱정 말아라 걱정 마라. 만신님들이 살려준단다. 예, 호냐 목란 지옥 냉겨가고 수지지옥 냉겨가고 칼산지옥 냉겨가고 한탄지옥을 냉겨갈 때 너 오냐다 열두 지옥산을 냉겨가고 오냐 손의 고랑을 풀고 발의 고랑을 풀고 오개공원을 풀고 오냐 극락세계를 보내 본다라고 했잖아. 나.
예하오냐 저승문을 열고 오늘은 다 환생을 시켜서 우리 백씨 기주님을 모시고 들어왔으니 우리 백씨가 중에 경사 중에 경사구나. 풍악을 한번 울려보잔다고 여쳐라.